이과 것들은 다 이런 거예요?
저도 이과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이가 참 좋다. 사랑해. 뽀뽀해줘.
와.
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또 와주신 등대생들 반갑습니다.
교수님, 연애는 역시 실전보다는 이론이 중요하죠.
예. 그쵸. 배우고 나서 해보면 되니까.
배우고 하면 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합니까? 다음 사연입니다.
대학생 CC 커플입니다. 저희는 같은 동아리에서 만나 사귄 지 1년째인데요. 남자친구가 변해서 고민입니다. 최근엔 갑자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난 사람이 아니라 거북이야. 등껍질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죽어버리는 거북이. 너도 이제 그만 거북이가 아닌 사람을 만나.
뭐야?
남자친구가 동아리에서 사람들과 트러블이 좀 있었는데 유난히 힘들어한다 싶더니 누구와도 어울리지 않고 저에게도 속마음을 얘기하지 않으려 하고 무엇보다 무기력이 너무 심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늙어버려서 아무 것에도 흥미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고요. 어떻게 하면 남자친구가 예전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망치로 등껍질을 깨면 어떨까요?
그러면 너무 힘들어하니까 겁나할 것 같고.
아, 그렇죠. 그럼 안 됩니다.
저도 약간 연애할 때 스트레스가 많으면 약간 거북이처럼 행동하거든요.
난 거북이야.
예.
이렇게.
일단 이 거북이가 된 남자친구는 사람들한테 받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하.
그래서 단단한 등껍질 사이에 좀 숨어가지고 좀 쉬고 싶다, 혼자 있고 싶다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자꾸 거리를 오히려 좁히려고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하면 좀 더 밀어낼 수 있거든요.
반작용.
예, 등껍질에 거북이가 들어갔는데 계속 나와 나와 이렇게 툭툭툭 건드리고 하면 오히려 더 숨어버릴 수 있는데, 약간 거리를 두면서 그 친구가 좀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뭐 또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뭐 보살도 아니고 뭐 언제까지 기다릴 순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이번 달은 너가 혼자 있고 싶으면 한번 시간을 좀 줄게.
정리를 해라.
그 사이에 또 힘들면 언제든 연락하고 나랑 얘기하고 싶으면 언제든 요청을 해라. 그럼 내가 바로 달려가겠다. 이런 제스처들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느 정도 기간을 줬는데도 남자친구가 회복을 못하고 계속 또 등껍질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 그때는 한번 내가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교수님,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너무 와닿았어요. 자기 마음이 너무 늙어버린 것 같아서 아무 것에도 흥미가 생기지 않는다. 완전 공감됩니다.
벙철님도 그러세요, 요즘?
네, 저도 아무것도 재미가 없고 논문을 이거 빨리 써야 졸업할 텐데 그냥 컴퓨터 앞에 앉기도 싫고 타자 치는 것도 귀찮고.
싫고, 아이고.
이거 제 손 한번 보세요. 이거 자판 4개씩 눌려요. 저 그냥 누워만 있고 싶어요.
사실 논문을 왜 못 쓰는지 좀 이렇게 일을 자꾸 미루는 성향이 있는데 뭔가 시작하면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벙철님 그러세요?
네.
이런 분들은 일단 내가 시작하면 난 진짜 열심히 하고 스스로를 힘들게 할 머릿속에 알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시작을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그러면 제가 이런 무기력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100을 할 생각을 하시지 말고 <laughs> 100을 말고 100, 100.
배그요?
그냥 오늘은 1시간만 일단 컴퓨터 책상에 앉아 있어 보자.
아, 싫은데요.
<laughs> 이번 주는 그래도 1시간, 2시간이라도 했다. 그래, 아직 부족하지만 지난주보단 낫다. 이렇게 생각해보고 다음 주는 이거보다 조금 더 노력해보자.
아하.
1분만이라도 더 하는 거, 저는 그런 게 좋은 것 같거든요.
아, 그쵸. 한 주 한 주 나아지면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번 주는 제가 컴퓨터 켜고 한글 파일도 켰었거든요.
예. 어우,
저번 주보다 나아진 거예요.
훨씬 나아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는 한 줄이라도 써보면 돼요.
아, 한 줄이나요? 알겠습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예.
저는 딸 넷 집안의 장녀인데요. 엄마가 동생들보다 저에게 유독 무뚝뚝하게 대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집안의 왕따라고 느꼈던 적도 있어요.
에?
성인이 되고 나서 저는 저를 완전히 이해해줄 소울메이트에 집착하기 시작했는데요. 상대를 만나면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하는 수치를 퍼센트로 따져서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분류합니다.
엥?
지금까지의 모든 관계 중 65%를 넘긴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누군가와 한순간이라도 어긋나면 이 사람은 내가 찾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곧바로 뒤돌아버려요.
아니, 사람마다 퍼센트를 계산한다니 이과인가 봐요, 교수님. 이과 것들은 다 이런 거예요?
저도 이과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벙철님은 형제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외동 R입니다. K 외동 R.
저는 K 장남이거든요.
아, 어쩐지 교수님 웃으시지만 눈에는 살기가 가득해요.
예, 예.
<laughs> 실눈캐 실눈캐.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책임감을 많이 좀 강요받았을 거예요. 장녀이다 보니까.
K 장녀.
계속 가족들의 어떤 그런 기대치를 좀 충족시키려고 하다가 겉으로는 그렇게 행동했을지 모르지만 속마음은 아, 나도 누군가한테 의지하고 싶다, 좀 나를 이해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보상 심리로 좀 드러날 수 있거든요.
보상심리.
예, 내가 지금은 가족들을 위해서 이만큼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만큼 이해를 하니까 뭐 5년 뒤, 뭐 10년 뒤에는 그거를 다 보상받아야 될 거다.
네.
이런 마음이 계속 크다 보면 조금만 뭔가 틀어지면 봐봐, 이 세상에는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아.
마음의 문을 닫는군요.
예, 근데 이 믿음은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왜? 나를 100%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으니까.
그렇죠.
이해라는 거는 한쪽이 해주는 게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거거든요.
Give and take.
완벽하게 나를 이해해줄 한 명의 사람을 계속 찾으러 다니시기보다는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좀 내가 성숙해지고 좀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는 게 저는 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린 시절에 가족에게 상처받은 경험 다들 한 번씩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나 어린 시절에 그런 힘들었던 기억들이 지금 내 생활에 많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네.
이런 모습들이 사실 다른 대인관계에도 영향을 좀 많이 미칠 수 있거든요.
네.
우리가 가족관계가 불행하다고 다른 곳에서도 다 불행하게 지낼 필요는 없어요.
맞습니다.
부모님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고 독립하는 게 20대, 30대에 굉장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서적인 독립, 더 이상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나한테 감정적으로 그런 영향력을 최대한 좀 줄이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군요. 짠.
짠.
교수님, 또 다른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예.
결혼을 앞둔 20대 후반 남자입니다. 20살 때 어려운 집안 사정 때문에 엄마가 제 명의로 대출을 몇 번 받으셨는데요. 또 매달 대부업체의 전화와 문자가 쏟아집니다. 정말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졸업하고 취업한 곳에서 월급이 나오면 그걸 그대로 엄마께 보내드렸습니다. 정말 소처럼 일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알고 보니 엄마가 제가 드린 돈으로 빚을 갚는 대신 다른 곳에 쓰셨더라고요. 결혼을 앞둔 여친은 제게 돈 한 푼 없어도 좋으니 그 빚만 없애고 와달라고 합니다. 게다가 엄마가 이 사실을 비밀로 하셔서 아버지께 들킬까봐 늘 조마조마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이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너무 안쓰럽고 사연을 보내주신 분한테 좀 위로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사실 어머니가 도대체 어디에 이렇게 돈을 쓰시는 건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네.
혹시라도 어머니가 많은 빚을 한꺼번에 갚으려고 뭔가 위험한 곳에 투자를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닐까라는 좀 우려도 좀 되고요. 어렵더라도 저는 지금 당장 아버님께 이 사실을 좀 말씀드려서 같이 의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하.
아무리 가족이라도 무리한 부탁은 좀 거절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벙철님은 거절을 잘하는 편이에요?
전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못해요. 그러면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Practice.
점심 메뉴 같은 거.
혹시 부장님께서 진승씨, 오늘 짜장면 어때?
예.
근데 돈가스가 먹고 싶으면 어떻게 대답하세요?
부장님, 저는 그럼 오늘 동기들이랑 돈가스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 진승씨, 내일부터 나오지 마.
예. <laughs>
자네는 나가서 유튜브 하게.
퇴사하겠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구만.
근데 짜장면 뭐 먹기 싫다고 이렇게 함부로 대할 사람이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더 함부로 아무거나 요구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사소한 거 거절했다고 이렇게 나를 공격하고 못되게 구는 사람이면 그거 들어주면 점점점 더 큰 걸 요구하는 분들이거든요.
네. 다음 날엔 삼선 짜장을 요구하겠죠.
그럴 수 있죠. 미리미리 좀 차단을 하고 좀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이런 자기 주도권을 갖고 생활하셨으면 저는 너무 좋겠어요.
교수님, 연애를 할 때 자존감이 낮아서 고민하는 딩대생들이 많더라고요.
예. 맞아요.
자존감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나요?
뭐 저로 예를 든다면 거울 같은 거 보면서 진승아, 너는 참 키가 작지만 웃는 모습은 그래도 참 보기 좋다.
네.
어린 친구들한테는 어필하기 어렵지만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외모다.
60대까지는 커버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10살 더 먹으면 그때는 이 세상을 평정한다.
2031년 오진승이 간다.
간다. 벙철님도 해보세요. 자.
벙철아, 너는 비록 25년간 모쏠이고 다리도 짧고 운동화도 130 신지만 그래도 난 네가 참 좋다. 벙철아 사랑해. 뽀뽀해줘. 쪽.
와, 좀 과한 감이 있었는데 그래요. 내가 나를 사랑하면 돼요.
나만 나를 사랑하면 어떡하죠?
그렇지 않고 또 가상현실 메타버스가 있으니까 한 10년만 같이 기다려봐요.
교수님.
예.
교수님 미워요.
<laughs>
<laughs> 교수님, 오늘 나무에서 나오신 빅토리아 시크릿 교수님과 함께 정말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끝으로 우리 딩대생들의 지친 마음에 힐링을 주는 마법의 주문 한번 외워주시죠. 당신은 옳다.
당신은 옳다.
당신은 옳다.
당신은 옳다.